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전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요, 브리핑 기사인데 어, 미국에서 지금 Inflation Reduction Act라고 해가지고 act가 좀 대문자잖아요. 그래서 이 act가 이제 법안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지금 be about to 막 뭐뭐 하려 하다, jump start 시작한다는 거죠. 어, 미국의 그 climate policy, 그러니까 기후 정책과 change the world, 세상을 지금 바꿀 것이라는 것으로 지금 이제 막 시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이 Inflation Reduction Act는 한마디로 말하면 climatic change다. 즉 기후 변화에 대한 어, 이야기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왜 인플레이션과 기후와 연관돼 있을까? 좀 의아하죠. 아, 이것을 좀 역사를 알면 이제 바이든이 취임한, 취임한 후에 어, 내, 내놨던 법안이 Build Back Better란 그 법안이었습니다. 그래서 build, 뭔가를 만드는데 더 좋은 세상을 만든다. 그래서 어, 이걸 이제 더 나은 재건, 재건법이라고 이제 말을 해요. 그래서 이제 원래 시작할 때는 이제 삼조 오천억 불을 달러를 이제 투자를 해서 어, 미국의 도로 같은 게 말, 많이 낡았거든요. 그래서 낡은 그 인프라, 인프라를 뜯어 고치는데 어, 친환경 소재를 사용해서 하겠다는 거예요. 친환경 소재. 그래서 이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기후 위기와 관련이 되어 있는 것이죠, 이 법안이. 아, 그런데 이것이 이제 그 민주당의 상원 의원과 어, 공화당 상원 의원이 오십 명 대 오십 명 팽팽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의 맨친 의원이 이 법안을 반대했단 말이에요. 자, 맨친 의원이 누구냐면 웨스트 버지니아 출신의 주 상원 의원이에요. 그러니까 웨스트 버지니아는 이제 미국 미국의 이제 오른쪽 아래 아래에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거기가 일종의 산악지대가 많고 석탄, 석유 산업이 굉장히 활발한 곳이란 말이에요. 근데 기후 위기 하려면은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다 보니까 석탄, 석유 산업이 위축될 수밖에 없겠죠. 즉 전기차 시대가 이제 오면서 그래서 이제 전기차 보조금을 제한하겠다. 왜? 전기차를 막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이 맨친 의원의 반대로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이제 타협을 타협을 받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Build Back Better, 더 나은 재건법을 이제 이 상원 의원의 반대로, 민주당인데도 불구하고 반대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자기 지역구의 그 민심을 살펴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맨친 의원의 그런 주도에 의해서 이게 반대가 되면서 이제 하부를 받나 봐요. 그래서 돈을 이제 삼조 오천억 불을 이제 칠천사백억 불 좀 다운시켰죠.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이제 오백육십 조, 우리나라 일 년 예산 정도가 되는 돈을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해서 이제 통과를 시켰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기쁜 어떤 표정을 짓고 있는 것이죠, 지금. 아, 미국의 지금 유월달 인플레이션이 지금 구 퍼센트입니다. 구 퍼센트. 전 세계가 지금 물가가 올라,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게 이제 사십 년 만에 최고 정점이다.
그러니까 물가를 잡기 위해서 지금 계속 이제 고금리를 지금 지향하고 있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경기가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 법이 통과됐다는 거죠, 지금 상황이. 자, 이것은 이제 정치적인 멘토릭으로, 정치적인 레토릭으로 보면은 이제 올해 십일월 달에 중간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가를 잡아야 된다는 것을 이제 표면적으로 홍보하기 위해서 이런 인플레이션 공포를 줄이고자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다, 이런 용어를 썼다는 거예요, 지금. 아, 그래서 물가를 잡는 어떤 심리적 불안감을 해소했다는 정치적인 그런 어, 면도 있다. 그래서 이름을 어, Build Back Better란 이름에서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그러고요. 자, 이것의 핵심이 이겁니다. 한국 현대 전기자동차 보조금을 천만 원을 제외시켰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만든 전기차, 환경 그런 친환경차만 어떻게 보면 보조금 천만 원을 주겠다, 이런 이야기다 하다 보니까 현대가 타격을 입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전기차 그 배터리 소재인 양극재가 들어가는데 그 원료가 거의 지금 구십 퍼센트가 중국 거거든요. 근데 이제 미국과 동맹 국가인 데서만 어, 만든 것을 이제 인정하겠다. 근데 결국은 중국을 배제하겠다. 이런 의도도 깔려 있다. 이런 배경 의식을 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의 주요 내용을 보면 어, 미국 상원 가결이 됐다. 그래서 팔월 칠일 날 찬성 오십일 표, 반대 오십 표가 나왔다. 그래서 가결됐다는 거죠. 자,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사십 퍼센트 감축, 에너지 안보, 기후변화 대응에 약 사백칠십구 조를 투자하겠다. 이런 말이 핵심이 되겠고요. 어, 친환경 에너지 발전에 육백억 달러의 세액공제, 그러니까 세금을 면제해 주겠다. 풍력 발전, 태양광에 삼백억 달러 지원. 전기차 구매 시 신차 최대 칠천오백 달러, 아까 천만 원 정도를 그 보조하겠다, 이런 이야기 했죠. 그리고 이제 중국 등에서 생산된 배터리, 핵심 광물을 사용한 전기차는 제외하겠다. 그러니까 중국을 배제하겠다. 이렇게 지금 동맹 국가 위주로 좀 똘똘 뭉쳐 있는 분위기가 있다는 거고, 의료 분야에서는 이제 메디케어에서 노인의 본인 부담금을 연간 이천 달러로 제한하고요. 어, 천삼백만 명이, 만 명이 건강보험에 가입할 수 있게 보조금을 지급하는 연장하겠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세금에서는요, 연간 수익이 십억 달러 이상의 기업에 최소 십오 퍼센트 법인세를 부과하겠다. 법인세가 엄청나죠. 아, 여기에 십오 퍼센트를 더 부과하겠다. 자사주 매입하는 기업에게는 일 퍼센트 과세하겠다. 이것이 이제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그래서 핵심이 지금 기후와 관련된 거기 때문에 이제 기후법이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고, 어, 각종 그 뭐 돈에 대해서 home efficiency upgrade, 그러니까 집의 효율성을 업그레이드한 거에 대해서 어, 만 사천 달러의 그 maximum 리베이트, 어떤 감축을 하게 해주겠다는 거죠. 그다음에 insulation이라는 말은 이제 insulate가 뭘 막다 이런 말이니까 절연체죠. 그러니까 절연체를 더 좋은 걸 쓰고 히트 펌프 이런 걸 포함해서 어, Home efficiency, 난방의 어떤 집의 난방을 효율성 있게 했다면은 어떤 혜택을 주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듯이 이제 loan, 대출금, 회사, 개인 회사 이런 것을 이제 clean energy 프로그램을 향상시키면은 어, 펀딩을 해주겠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total investment in energy, 그리고 에너지와 어, climate 프로그램에 대해서 앞으로 다가오는 어, 것에 투자를 삼백육십구 million 달러를 투자하겠다. 그다음에 아까 tax credit for some electric vehicle buyer, 그러니까 전기차를 사는 사람에게 거의 천만 원 정도의 보조금을 주겠다. 뭐 이런 말이 지금 핵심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아, 내용이 뭐 길어요. 그래서 다 할 수는 없고 핵심적인 구절만 좀 영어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ss than three weeks later, 그러니까 삼 주가 지난, 지나지도 않아서 Democratic Senator, 민주당 그 senator, 상원 의원은 walk off, 걸어 나왔다는 것이죠. 어디를? 상원의 그 마루를. 근데 상원의 마루를 걸어, 건너, 어, 걸어 나왔다는 거죠. In celebration, 축하하는 것이죠. After passing the Inflation Reduction Act, 즉 인플레이션 감축, 감축 법안이 통과된 뒤에 어, 축하하기 위해서 이제 상원의 그 플로어, 마룻바닥을 이제 걸어 나왔다는 거예요. 민주당 의원들이. 아, 이것은 가장 significant, 중요한 climate legislation이다. 아까 말했듯이 기후 법안이라는 거예요. 말은 인플레이션 법이지만 사람들한테 이 인플레이션의 감축을 통해서 심리적인 어떤 정치적인 레토릭인데 실제 의미는 뜯어봤더니 기후 법안이었다. 아, 그래서 일단 그 House of Representative, 하원이죠. 이제 하원을 통과해야 돼요. 하원에서도 이제 pass it, 통과를 한다면 바이든은 이제 그의 시그니처 사인을 함으로써 begin a new era, 새로운 시대가 시작될 것이다. 뭔, 뭔 시대? Climate Policy in America. 미국에서 이제 기후 변화, 기후 위기 또는 기후 정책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될 것이다라고 예측하고 있는 것이죠. 자, 전문가들은 말하기를 이 legislation 법안이 dramatically, 아주 극적으로 accelerate, 가속시킬 거라는 거예요. 뭐에? The decline in U S emission. 이게 미국의 그런 그 배출, 배출을 감소를 가속화시킬 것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putting the country within reach of the Biden administration goal. 자, 바이든 행정부의 그런 목표의 그런 reach, 목표의 안에 이제 이 그 country, 이 나라를 어, 놓, 놓겠다는 것인데 어떤 목표입니까? Slash란 말 알죠? Slash란 말 원래 칼로 베다, 커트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emission, 그 배출을 줄이겠다는 것이죠. In half, 반절로. 그러니까 탄소 중립 이런 목표가 있는데 이천삼십 년까지 지금 이천오 년 레벨과 비교해 봤을 때 이천삼십 년까지 반절로 지금 emission, 그 산소, 탄소 배출을 slashing, cutting, 자르겠다는 거예요. 자른다는 목표를 어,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that goal, 그 목표는요, serve as 어떤 역할을 하냐면 barometer, 그냥 바로미터라는 거죠. 척도라는 거예요. 뭐에? How much, 얼마나 많은 기후 변화를 야기하는 고통을 어, 어떤 척도가 될 수 있겠고, 또 destruction, 파괴죠. The world can avoid. 전 세계가 이제 피할 수 있는 이런 파괴, 이런 것에 대한 어떤 바로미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목표가. 아, 그리고 set a destination, 어떤 그 목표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sort, 일종의 어, 유에스 climate policy, 그러니까 미국의 기후 정책에 대한 일종의 어떤 목표, destination, 목표를 이제 설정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 인플레이션 그 감축 법안은 또한 offer, 제공합니다. Framework for 덩어리 표현입니다. Framework for 하면 뭐뭇의 토대를 쌓다 이런 뜻이에요. 어, How the U S will tackle climate change in the eight years until that deadline. 자, 이 데드라인이란 말은 이천삼십 년, 삼십 년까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삼십 년까지 이런 팔 년이 남았잖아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팔 년 안에 이런 기후 변화를 위기를 어떻게 하면 태클, 다룰 것인가, 미국이. 이런 거에 대한 토대를 제공한다는 거죠. 그리고 and beyond, 그리고 그 넘어서. 자, it invest nearly three hundred seventy million dollar in energy. 에너지 분야와 기후 change 프로그램에 이제 이 삼백칠십 billion 달러를 투자한다는 얘기고, 거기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enormous tax incentive, 그러니까 엄청난 세금 감면을 준다는 거죠. 인센티브를. To advance, 뭘, 뭘 한다면 renewable energy, 재생 에너지와 electric vehicle, 그러니까 전기차를 이제 advance 출시를 하게 되면 이런 걸 진보시키면은 어, 세금 혜택을 엄청 주겠다. 이것이 이제 포인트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지금 기후 기후 관련 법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the bill, 이 법안은 여전히 leave, 남겨놓고 있습니다. 뭘? 많은 디테일, 세부 사항들 남겨놓고 있다. 어떻게? To be determined, 결정되어질 상태로. 그러니까 어, 세부 사항은 아직 남아 있다는 거죠. 결정될 사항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battle line, 전선이 되겠죠. 싸움선이니까 전선이 지금 이미 forming, 형성되고 있다. Over 뭐에 대해서? The future of fossil fuel production. 그러니까 미래의 그런 fossil fuel, 그 탄소가 배출되는 그런 화석 연료라고 하죠. 화석 연료 생산의 미래에 대해서 전선이 형성되고 있다. 당연하겠죠. 어, 지금 어떻게 보면 어, 역설적에도 우리가 이에스지라고 하잖아요. 이에스지, 기업의 친환경 그런 정책을 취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런 그 fossil fuel production, 그러니까 어, 산소가 탄소가 많이 소모되는 어, 이런 석탄이라든지 석유라든지 이런 산업들이 요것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이것이 내려가잖아요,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전투, 싸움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how to advance environmental justice, 친환, 친환경 그런 정책의 정의를 어, advance, 진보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진보시킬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싸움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에스지를 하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뭐 원자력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지금.
그죠? 깨끗한 에너지라고 이제 인정을 했잖아요. 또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그 환경 정의에 대해서 좀 싸움이, battle line이 형성되고 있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at the, at the core of legislation. 이 법안의 핵심은요, 바로 tax credit입니다. Credit이란 말은 원래 칭찬이란 말도 있고 학점, 뭐 세금 혜택. 여기서는 이제 세금을 혜택을 주겠다는 거죠. 아, company, 어떤 회사들인데 that build wind and solar power. 그러니까 아, wind, 그러니까 바람, 풍력, 그다음에 태양열 이런 것을 짓는 기업들에게 세금 혜택을 주겠다는 것이 핵심이에요. 뿐만 아니라 a slew of other clean energy. A slew of라 하면 many란 뜻입니다. 덩어리표입니다. A slew of 하면 뭐다? Many. 그러니까 많은 그 다른 친환경 에너지 기술 이런 것에다가 어, 세금 혜택을 주겠다. 자, 이러한 크레딧, 이런 세금 혜택은 which last, 지속됩니다. For ten years, 십 년 동안 지속될 것이고 이것이 이제 catalyze, 그러니까 그 효소, the creation of a decarbonized energy system. 그러니까 탄소를 떼내는 거죠. De니까. 탄, 탈탄소 에너지 시스템의 그런 creation, 창출을 촉매제 역할을 해야, 해야 되고 serve as a, the driving force, 즉 추진력이라는 거죠. Behind the bill emission reduction. 이, 그, 이 법안의 그런 탄소를 어, 방출하는 그런 감축 그런 뒤에는 이런 추, 추진력 이런 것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런 세금 혜택이라는 거예요. 자, beyond that, 그거 이면에는 a range of, a range 하면 덩어리표현으로서 many란 뜻이죠. 다양한 이런 어, 기업들이 nudged, nudge란 말은 팔로, 팔꿈치로 밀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걸 할 때 살짝 권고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 아주 그 다양한 회사들이 지금 권고가 된다는 거죠. 사, 살짝 민다, 즉 넌지시 권고를 하고 있다는 거죠. 뭐 하라고? Decarbonize, 탈탄소 하라고 살짝 이제 권고를 하는 것이죠. 분위기를 이렇게 끌고 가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airline, 항공기 회사들은 이제 get credit for buying lower carbon fuel. 그러니까 어, 카본을 더 적게 내는 그런 연료를 쓰는 거죠. 이런 걸 사는 것을 사는 것으로 인해서 칭찬을 받는다. 이 말은 이제 세금 혜택을 받는다. 그다음에 industrial firms, 그러니까 산업 회사들도 receive financial incentive, 재정적인 투자 인센티브를 받는다는 거, 돈으로. To capture and store carbon dioxide in their production process. 그러니까 생산 프로세스 과정 가운데 씨오투죠. 씨오투를 캡처한다거나 산, 탄소 포집이라고 하죠. 포집. 탄소를 포집하는 기계를 설치한다거나 또는 store, 탈탄소를 탄소를 이제 store, 잡아놓고 있는 거죠. Store, 저장하는 거. 이런 것을 하면은 이제 재정적인 인센티브를 줄 거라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법안은 정말로 transformative, 아주 혁명적이라는 거죠. 변화, 변형적이다. Transform, 폼을 바꾼다는 거니까 변형적이다. 그러니까 아주 혁신적이라는 것이죠. 이 법안이라고 단 라쇼프 씨는 말했는데 이 사람은 이제 World Resources Institute, 세계 자원 협회의 이제 디렉터 이사, 이사네요.
자, it gives a long-term investment certainty. 그러니까 장기적인 투자의 확신을 주고요. 이것이 결국은 mobilize capital, 돈을 돌게 해. 그리고 자본을 돌게 하고 transform our energy system, 우리 에너지 시스템을 변화시킬 것이다 라고 이 법안에 좀 좋은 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재건법이 어, 바뀌어가지고 좀 돈을 좀 더 삭감해서 어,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는 이름으로 했는데 사실은 이런 것이 정치적인 의미가 있었고 또 그 안에는 뜯어봤더니 결국은 친환경 관련 이야기가 됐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기후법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자, 그 뒷이야기를 좀 잠깐 오늘 브리핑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